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
이재원 선수가 은퇴할 것 같은 말들을 했대.
음, 음,
아, 못 봤어.
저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그런 걸 잘 모르겠어요. 예. 근데 그거는 끝나고의 계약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, 진짜.
음, 음.
예.
그러면은 그냥 포수도 이재원, 최재훈 이 체제로 가는 거잖아요. 그쵸?
일단은 뭐, 예.
올 시즌은 그냥 그렇게.
그렇게 왔으니까.
최근에 송호정 선수가 2군에서 중견수로 투입됐대요.
예.
포지션 변경하는 거냐고.
맞습니다. 포지션을 변경합니다. 예. 포지션을 <laughs> 왜?
네. 아니, 우리 다 외야 가는 것 같아. 아직도 전부 외야 가는 것 같아가지고.
송호정 선수 오늘 취재를 해보니까 그래서 좀 겸업이냐?
음.
근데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
아예 그냥 포지션 변경으로.
그냥 외야로 그냥, 예, 지금은 내야를 안 하고 그냥 외야수로 포지션 변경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.
음.
예. 송호정 선수 워낙 관심이 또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외야 프로듀스 101 그렇죠.
그쵸, 예. 그럼 중견수 수비로 이제 완전 확정되고 중견수로 이제 키워나가는 거네요?
아직까지 진행 중이다. 일단은 그렇습니다. 최근에 또 이군 코칭 스태프가 전체 회의를 했고 그런 면에서 좀 포지션 변경으로 가는 게 선수나 팀이나 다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그렇게.
오. 음. <laughs> 이 얘기 외야로 전향하는 선수들마다 이 얘기를 계속 듣는 거.
누가 하나 되겠지! 누가 하나 될 것이야!
그래. 아니, 이렇게 외야로 많이 보내는데 진짜 누구 하나 나오겠지.
누구 하나 될 것이요!
아니, 어쨌든 현민이가 생겨났잖아.
그러네요. 그럼요.
네, 현빈이가 생겨났잖아. 또 다른 현빈이가 생기지 말라는 법이 있겠습니까? 9월에 이제 확대 엔트리 기간 동안 이번에 콜업된 선수 외에 새롭게 볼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이 있다면은 아까 거랑 좀 결이 비슷할까요?
그쵸, 그쵸. 예. 예, 순위 확정되고 난 다음에 상황, 그런 걸 좀 맞물려서 말씀드리면, 제가 취재한 바로는 최근에 조금 투구수나 이닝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박준영 선수가 저는 1군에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헉, 박준영 잊고 있었어.
예. 박준영 선수가 제대 후에 몸 상태나 그 다음에 빌드업 과정이나 이런 거에서 크게 그렇게 페이스가 좋진 않았다고 제가 들었었는데, 지난번 마산 경기였나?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, 여러분? 마산 경기에선가 아마 선발로 나와서 잘 던졌거든요? 그때 구위나 변화구 활용도나 이런 거에 좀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.
오.
그래가지고 순위 확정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이런 상황에서 올라오는 투수 중에 한 명이 박준영 선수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저는 좀 들었어요.
우리 공주님 잊고 있었네요. 미안하네. 갔다 왔구나.
갔다 왔어요. 4월달에 제대했어요.
잘 던지고.
4월달에. 예.
오.
피지컬 왕이죠.
오, 예. 전 진짜 잘 됐으면 좋겠는데.
예. 그래서 저도 기록을 찾아보니까 잘 던졌더라고요. 그 경기에서.
오.
그래가지고 그 경기에서 조금 뭔가 변화의 포인트를 느꼈다라고 보더라고.
오. 4이닝 7K 무실점? 오.
구속은 정확하게 측정 안 됐는데 하여튼 최근 페이스 중에서는 굉장히 좀 좋게 봤다. 그렇게 하고 있네요. 예.
이민우 선수나 배민서 선수 1군 콜업될 계획이 있는지 이것도 궁금하대요.
아, 예, 예.
배민서 선수 여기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아까도 그렇고.
너무 기록이 좋아. 최근에 봤을 때 저는 이제 말씀하시는 게 뭔지 알겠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민서 선수 얘기를 할 때 다들 뭐 생각하는 거 비슷하니까 저도 요거를 물어봤거든요.
계속 배민서 배민서 하시거든?
기록이 좋고 이런 게 스피드가 근데 한 사이드로 이제 던지고 하는데 140대 초반 정도다. 그래서 구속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더 나와야 되는 상태라고 보고 있고, 체인지업이랑 슬라이더가 주 무기인데 체인지업이 이제 왼손한테 좋게 잘 들어갈 때는 범타율도 높고 굉장히 그런데 조금은 체인지업 편차가 있다고 좀 보는 것 같아.
조금 더 나오면 좋겠다. 있구나.
2군 코칭 스태프는. 그래서 요 과연 1군 선수들을 상대로 좀 상대할 만한 구위 플러스 변화구 숙련도가 더 잡히냐, 기복 없는 변화구 구사 능력 이런 걸 보이는 거를 조금 아직은 가다듬어야 된다고 좀 보고 있어서, 물론 기록이 좋지만 그럼에도 이제 안정감이나 이런 면에서는 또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다를 수 있잖아요, 코칭 스태프가. 그래서 그런 걸 조금 더 다듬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그 부분을 좀 보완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하네요.
그쵸, 예.
예.
1군 콜업은 될까요? 남은 경기 동안?
제가 뭐 다른 분들한테도 얘기를 들었던 걸로는 박준영 선수만큼의 그런 얘기는 듣지 못하였어요.
퓨처스에서 올리는? 오히려 박준영이?
오히려 저는 좀 그 얘기가 많이 들리더라고요, 이번에 보니까.
헉, 우리가 생각한 건 배민서 선수였는데 오히려 같이 올라올 수도 있는 건데.
근데 뭐 이러고 배민서 선수가 올라올 수도 있지. 어쨌든 왜냐면 선택은 1군에서 하는 거니까.
그리고 이민우 선수. 올 시즌에 못 봤어.
그렇죠. 그렇죠.
그거 심지어 내가 질문도 안 했어, 계속.
사실. 네. 근데 뭐 또 그날
성적이 또 보여지고 있긴 한데.
또 같이 나왔더라고요. 저기 뭐야, 배민서 선수랑 아마 배민서 선수가 먼저 나오고 이민우 선수가 뒤에 나왔나 뭐 그랬던 것 같아. 근데 뭐 이민우 선수도 뭐 마찬가지인데 여기도 아직 박준영 선수 정도의 제가 확실한 시그널 취재는 못했는데 뭐 직구 구위나 요런 걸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다듬고 해야 되는 상황이 보인다. 요렇게도 좀 드렸거든요.
그리고 문승진 선수 왜 이미 해지됐냐고. 저도 찾아보고 나서 알았어요.
아, 저도 맞아. 저도 이거는 진짜 몰랐는데 여러분 덕분에 알았는데 뭐 팔꿈치가 조금 안 좋다고 하네요. 그래가지고 좀 본인이 결정을 해가지고 다시 좀 치료하고 그다음 다시 아직 그렇게 나이가 많은 선수가 아니니까 어리고 하니까 그런 선택을 좀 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인탈은 그런 과정에서 나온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팔꿈치
베테랑 포수를 2명 쓰는 팀은 없죠. 한화 말고.
그런 것 같네요.
없는 것 같아요. 거의 한 주전 포수가 보고 하나는 어린 선수들이 기회를 받으면서 가는 것 같아요.
네. LG도 그렇고 SSG도 그렇고, 예, 그렇네요.
기아도 그렇고. 그 말을 해설위원도 똑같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올해는 이재원 선수랑 최재원 선수가 같이 가는다고 하고 허인서 선수 좀 보고 있는데 아까 우리 얘기 나눴잖아요.
네,
괜찮다.
수비 괜찮게 하는 것 같다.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또 더 많이 좀 활용을 할 건지 올 시즌은 좀 어려워진 것 같고.
그게 좀 의외였는데 감독이 시즌 중에 이제 허인서 선수 얘기할 때 그냥 직접적인 워딩을 그렇게 하더라고요. 김경문 감독이.
뭐라고?
그냥 한화이글스의 다음 포수가 허인서 같다.
아, 감독님이 그 기사로 나왔어요?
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감독님이. 예. 기사로 아마 나왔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음 포수가 허인서라고 생각하고 거기에서 이제 지금 어쨌든 보면 지금 상황에서 이제 세 번째니까.
오, 오,
그리고 저도 그때 하면서 감독님이 그 정도의 워딩을 사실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그날 그렇게 얘기하길래 그건 굉장히 본인도 또 좋게 봤다는 거거든요.
오, 그러게요.
예.
왜 여러분 못 봤지? 기사로 나왔다는데?
장규현 선수랑 사실 경쟁을 저는 아직까지는 벌일만 하지 않나 생각해봤는데, 근데 허인서 선수가 종합적인 뭐 운영이나 뭐 그다음에 수비 뭐 이번에도 증명했잖아요.
한화라서 행복님 별풍선 200개 감사. 파이어.
수비 지금 좋아.
예. 그 아주 NC를 꼬이게 만든 그 송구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우선순위가 있다고 본다.
응. 감독님은 또 우선 수비가 돼야지 또 좋게 생각하시니까 포수는 또 타격도 중요하긴 하지만 수비가 잘 돼야 되니까.
예. 근데 이제 투수와의 호흡을 많이 맞춰본 게 아니니까 지금 당장 큰 경기에 쓰기에는 조금 어렵죠.
그렇긴 한데.
그래서 아마 막캠서부터 제가 볼 땐 많이 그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긴 해요. 예.
그래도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면 허인서에 대한 마음이 없는 건 아니네. 근데 타격은 되게 웃긴 말이긴 한데 또 서봐야 돼 계속.
맞아요. 맞아, 맞아, 맞아.
아직 그 정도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기회를 받지는 않았어요. 타석에서.
뭐 두 베테랑한테 많이 일단 우선순위가 가는 게 맞으니까 지금은 감독이 봤을 때는. 예.
장규현 선수를 너무 못 보는 게 아쉽네.
그러니까요. 좀 타격이나 이런 면에서 뭐 포지션 변경에 대한 얘기도 제가 김 감독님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장규현 선수 포지션, 장규현 포지션.
누구 포지션? 장규현? 아예?
예, 예. 왜냐면 지금 뭐 우리가 지금 얘기하죠. 허인서, 장규현, 그 다음에 지금 한지훈까지 들어왔잖아요.
근데 한지훈은 거의 포변 1루로 가는 거 아니야?
한지훈 뭐 그게 지금 거의 뭐 유력한데 아직까지 뭐 확실한 포변의 그 권한 안 정해진 상태고.
근데 그래도 포수가 한 2명 정도 있어야 되지 않아? 장규현 선수까지는 포수로 가야 될 것 같지 않나?
그러니까. 근데 어쨌든 새 카드가 있는 거니까. 장규현 선수 뭐 포지션 변경해서 뭐 나온 경기도 있고 하던데 혹시 그거에 대한 생각도 있으시냐? 그러니까 그거는 뭐 지금 결정할 게 아니니까 그것 마무리 캠프 가가지고 한번 하는 걸 봐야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것도 한번 지켜볼 것 같다 그렇게 하는 거죠. 당장 지금 시즌 중에 바꾸기는 어렵다는 게 지금 코칭 스태프의 의견입니다.
나도 한지훈 진짜 타격 너무 보고 싶다. 나도 궁금해. 한지훈도 너무 궁금해. 원래 어린 선수들 막 그렇게 기대하지 말라고 나도 말하면서도 나도 또 궁금해요.
그죠?
예, 잘하면 기분 또 되게 좋고. 관심 없는 건 아닌 것 같아.
그런 건 진짜 막 팬분들이 가끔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. 야, 감독 장규현 누군지 모르는 거 아니야? 막 이런. 근데 그거는 진짜 뭐 이대진 감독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황준서 선수가 올라오기 전이었거든요. 근데 그때 뭐 그런 얘기도 하긴 했었어. 뭐 커브 슬라이더 해가지고 좀 이제 포크볼 봉인하고 커브 슬라이더만 던지게 한다. 기사도 제가 썼었는데 뭐 아직까진 그래도 포크볼을 써야죠. 자기 주무기니까. 예.
자, 리베라토 선수 얘기해볼까 봐요. 어깨 아파 보이는 것 같다고 걱정하는데 리베라토 선수 괜찮아요?
괜찮습니다. 네, 제가 직접 컨디셔닝 담당하는 분한테 여쭤봤는데 부상이나 이런 게 뭐 더 그런 거 없고 자기도 뭐 그런 거에 있어서 전혀 뭐 그런 게 보고받은 게 없고 지금 몸 괜찮은 상태다.
그날 막 찡그려서 걱정했어.
걱정할 거나 이런 건 전혀 없다고 제가 오늘 통화했거든요. 제가 오늘 통화한 건 전이니까 뭐 그런 거에 있어서는 몸 상태에 뭐 이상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다라고 하시네.
오. 아직 이제 또 오랜만에 나와가지고.
너무 오랜만에 나왔어.
맞아요.
뭐 막말로 여러분 뭐 리베라토 선수가 뭐 수비가 엄청 좋은 선수는 아니었잖아. 다 알고 계셨잖아. 예.
근데 리베라토 선수가 슬라이딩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럴 때 너무 아니 다른 선수들보다 유난히 막 팍 떨어지는 느낌이랄까?
겁나?
그냥 나의 느낌인가? 한번 그렇게 다쳐서? 근데 그 다치기 전에도 계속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.
연결된 내용인데요.
네.
일단 타구 판단이 아무래도 조금 느리니까.
그쵸.
근데 그거를 이제 결국에는 그냥 더 몸을 박아서 이제 하려다가 그렇게 되는 거지.
막 그걸 몸으로 해서 잡는 느낌.
결국에는 뭐 그거의 출발이죠. 결국에 모든 출발은.
그래서 항상 슬라이딩 할 때 막 쾅 하면서 쓰러지면서 그거를 이렇게 잡는 느낌이란 말이야.
판단이 조금 느리긴 느려요.
그러니까 이제 팬들은 그거 플러스 이제 페라자 선수처럼 될 거냐.
아, 또 다치거나 이랬을 때.
아니 다쳐서 돌아왔는데 그날 이제 우리가 봤을 때 너무 빴다가.
예. 아, 예. 그래, 그럼 감각적으로 좀 쉬다 왔으니까 다시 좀 리바운드 할 시간은 좀 줘야죠.
그래도 볼넷을 골라 나갔다는 건 페라자 선수랑 다른 점 아니에요?
그건 그나마 그래도 예, 다르죠. 페라자는 이제 좀 많이 쳐서 나가려는 스타일이고, 그래도 리베라토는 좀 보는 스타일이고, 오히려 페라자 같은 스타일은 지금 KT의 스티븐슨이에요. 예, 거의 공 못 참더라고.
<laughs> 근데 첫날부터 그랬어.
그러니까 못 참아.
첫날부터 오 너무 적극적이다 우리가 막.
스티븐슨은 막 제가 볼 때 거의 몇 개 안 보는 것 같은데 공을.
<laughs> 김민우 선수 또 얘기해볼까 봐요.
그래가지고 아, 그래 맞아.
항상 하는 거지 뭐 부상 회복 정도가 궁금한다.
그래도 뭐 말씀드려야지.
예. 근데 올해 못 보는 거는 이제 팬들이 아예 마음 정했고. 그때만 해도 7월에 올라오고 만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진짜 너무 아쉽다.
또 다시 조금 그렇게 하면서 다시 내려놓고 했던 게 올해 못 오게 되는 건 이제 뭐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됐고 뭐 ITP 뭐 그때 제가 다시 내려놓고 다시 빌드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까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단계에서 크게 뭐 진전된 건 없다고 하네요.
네.
그래가지고 일단 왜냐면 한번 다시 내려놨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내년으로 그냥 시계바늘을 다시 돌려서 맞춰서 뭐 준비하는 상황이라고 하고, 그런 긴 호흡으로 다시 가서 그냥 여유 있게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단계라고 합니다. 예, 뭐 그냥 단계별 투구 프로그램 진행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6년 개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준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시작하는,
예.
채은성 선수 올해 끝나고 수술한다는 썰이 있는데 사실인가요?
아니, 나 이거 나 진짜 나 억울한 게 저도 그 기사를 썼거든요.
네.
근데 이거를 뭐 팬분들이 저한테 메일을 몇 분들이 보냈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니, 뭔 소리냐 막 이러면서. 근데 이게 좀 억울한 게 본인이 <laughs> 한 얘기예요. 채은성 선수 본인이 이제 아 뭐 끝나고 시즌 끝나고 나서 수술을 하든 뭐 하면서 이렇게 얘기한 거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뭐였냐 이제 알아보니까 제가 컨디셔닝 파티 알아보니까 채은성 선수가 그러니까 그 엄지 발가락이 지금 계속 데미지가 좀 쌓여 있다가 요번에 터진 거라고 하더라고.
네.
그래서 저는 아 그럼 그게 뭐 맞아서 그런 건가요? 내가 이제 이런 걸 물어봤지. 맞아서 그 데미지가 쌓인 거냐? 그래. 그게 아니고 뭐 맞은 여파도 있지만 조금 본인의 신발 사이즈보다 좀 타이트한 신발을 이제 스파이크를 이제까지 좀 신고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게 좀 하다가 이번에 지금 통증이 어쨌든 드러난 건데 그거를 좀 완화시키려고 지금 스파이크를 그래서 다시 맞췄대요. 시즌 중에. 그래서 좀 여유 있고 볼이 좀 넓은 걸로 지금 다시 맞췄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가면서 시즌은 가고 그 뒤에 어떤 식으로 좀 조치를 취할 건지는 시즌 끝나고 나서 한다 이거야. 근데 수술을 할지 아니면 진짜 뭐 기회가 있으니 말대로 시술을 할지 그거는 이제 본인의 정한. 오늘 컨디션 파티한테 들은 말은 수술을 하면 통증이 사라지는 거다. 근데 만약에 수술을 안 하면 통증을 안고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그런 큰 수술이 아니라는 거야 하는 말이. 그러니까 네, 그래서 그럴 거면 그냥 간단한 수술이니까 그냥 하는 거에 나을 수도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.
그럼 하는 게 낫지 않나?
그래서 큰 막 그런 무슨 막 뭐 뼈를 다시 막 철심을 받고 이런 게 아니라 당연히 할 수 있는 수술인데 어쨌든 지금 당장 수술하면 시즌 중에 공백기가 기니까 지금은 그냥 여유 있게 신발 사이즈 다시 가져가고 조금만 이제 치료를 하면서 이제 간다 이거죠.
그래도 불편함 없이 시즌을 다 마무리 질 수 있을 정도긴 한가 봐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심한 건 아니라고 해요. 어쨌든 그래서 이번에 그냥 다시 스파이크를 맞췄다고 하더라고요. 예.
아무튼 여러분 다행인 얘기입니다. 군입대 예정인 선수가 있는지 궁금하다고.
아, 예. 상무 입대가 그냥 확정된 선수는 뭐 김기중, 이상혁 선수고 그 외에 나머지 선수들은 지금 말하기가 조금 애매하다고 구단에서.
네.
왜냐면 확정되는 선수가 아예 픽스면 말을 하겠는데 조금 고민 중이거나 이런 좀 선회할 수 있는 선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조금 그 정도 선수만 저한테 알려준다 그래서 제가 그냥 상무 확정된 선수만 그렇게 오늘은 말씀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예.
자, 이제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. 9월 17일 한화의 신인 D-9 신인 드래프트 계획!
진짜 얼마 안 남았어.
올해 신인 드래프트 방향성과 주목하는 선수가 궁금합니다. 올해는 야수 자원에 집중할 건지 여전히 투수에 집중할 건지 한화이글스의 선택은? 우선은 아까 전에 얘기 잠깐 나눠봤을 때는 이제 아래 두 팀은 어느 정도 이제 확정이 됐는데 한화는 좀 확정이 됐어요.
확정적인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.
한화도?
한화는 근데 뭐 좀 다르죠. 내가 취재한 바가 더 잘 헷갈리는데 하여튼 맞는 것 같아. 근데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 느낌이. 일단 뭐 좀 중점적으로 두는 건 뭐 다른 여러 루트에서 어떤 말씀들을 들으셨는지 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 제가 취재한 바로는 일단 좀 야수 쪽을 많이 보고 있는 건 같긴 해. 복수적으로 들은 걸로는.
오.
예. 이번 드래프트에서는 좀 야수를 중점적으로 보려는 기조가 제 레이더망에선 좀 포착됐다.
어허.
예. 실제로 뭐 그런 얘기 해주신 분들도 있었고 야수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고
1차부터 야수를 선택한다는 거예요? 아니면 전체적으로 야수를 더 많이 뽑겠다는 거야?
전체적으로 야수를 조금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우선은.
예. 뭐 취약 포지션에 대한 보강을 좀 하려고 한다라고, 물론 근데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좀 야수에 좀 중점을 두고 있다고 들었다. 몇 명한테 듣기로는 그게 똑같은 얘기였어요. 야수 쪽에 픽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, 그런 상황입니다.
그럼 우리 누가 지금 얘기 나오고 있어?
지금 뭐 팬분들이 제일 뭐 채팅창에서도 말씀하시는 대로 일단 1번이 제일 유력한 선수는 뭐 신재인 선수죠. 신재인 선수가 뭐 유력한데,
좀 말해주세요. 신재인 선수는 어떤 선수인지.
아니 그냥 뭐 야수인데 뭐 어쨌든 좀 파워나 이런 거에서 조금 더 눈여겨보는 선수고, 근데 아 그렇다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 엄청 확실하게 그 1번 픽들이 명확하지가 않으니까 뭐 조금 갈릴 수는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힘이나 이런 면에서는 어느 정도 곳에 대해서 인정을 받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카드죠.
경남고 노시환 느낌 난다고? 제2의 노시환? <laughs>
뭐 수비도 그렇고 뭐 근데 뭐 아직은 또 봐야죠. 지금 좀 해가지고.
그리고 또 다르게 거론되는 선수는 없어요?
아 그냥 뭐 저한테 공개적으로 그렇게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건 거의 1번 정도입니다. 예.
신재인 선수?
나머지는 왜냐면 자기들도 아직 그걸 못했대. 회의 한 번밖에 안 했대. 그러니까 전체 총 회의를 지금 U18 거기 다 가 있잖아요.
네.
그래가지고 그거를 보고 나서 다시 세부 회의를 한다 그래가지고 그 지금 드래프트 앞두고 전체적으로 하는 총 직전 회의는 한 번만 했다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수시로 보고받고 이러는 건 그냥 하는 거고, 스카우트 팀이랑 하는 건 한 번만 했대.
<laughs>
<laughs> 보고는 무장정 올리지 스카우트 팀이. 근데 이제 전체 모아서 최종 결정권자, 그 다음에 스카우트 팀, 운영팀 다 해가지고 하는 총회의는 한 번밖에 안 했대.
한화이글스는 어쨌든 야수에 중점을 두고 뽑는 거라는 거는 이제 그거는 하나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겠네.
그렇죠. 저는 제가 그런 것 같아요.
우선 신재인 생각하면 된다.
그런 것 같아요. 아직 공개할 건 아니고 그거는 나중에 끝나고 말씀드릴게요.
뭐지? 나 말하고 싶어서 그럼.
<laughs>
팬들이 맨날 장아나 이거 보고 얘기해요. <laughs> 자꾸만 꺼신단 말이야.
아니야.
다음에는 이제 한화이글스가 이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진짜 물어보는 특별한 게 되겠네. 우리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.
안 해봤죠.
이제
가을 야구를 대비하는 한화의 청사진은 무엇인가요?
그런 것들 이제 우리 같이 봐야지. 막 준비하고, 그러면서 탁 얘기를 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폰세지 뭐.
1선발은 누군가요?
그걸 뭘.
이 선발은 누군가요?
근데 우리 맨 처음에 시즌 들어오기 1선발 폰세 가지고 막 얘기 되게 많이 했었어.
미넬님 별풍선 293개
아, 맞아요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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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폰세가 맞냐.
감사합니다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때만 해도.
기자님 또 봬요.
맞아, 맞아, 맞아.
키키키키키. 오늘도 두 분
아, 감사합니다.
아!
고생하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, 진짜. 또 봬요, 또 봬요.
그치? 누가 올라오냐에 다를 것 같아. 삼성이 올라오면 포나 문으로 가는 거고,
문동주 선수가 진짜 근데 확실히 자신감이 있더라.
삼성전으로 가야지.
예.
삼성전으로 딱 가는 것이고, 누가 오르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. 그때 맞아. 그때는 뭐 현진이 형이 맞다 막 이랬는데.
그래, 그때는 진짜 병구자님 말대로.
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
고맙습니다.
<laughs>